떠먹여드려요. 좋은 상품만 골라왔습니다.
바로 떠먹여드립니다. 케이블타임 8in1 USB-C 허브 겸 접이식 스탠드입니다. 아이패드, 맥북, 안드로이드 태블릿 등 USB-C 기기를 위한 실용적인 multiport station입니다. 이 알루미늄 합금 소재의 세련된 허브는요, 4K 60Hz HDMI 출력, 100W USB-C PD 충전, USB-A 3.0 2개, USB-C 3.0, SDTF 카드 슬롯 3.5mm 오디오 잭을 지원합니다. 360도 회전 및 180도 포지션 조절이 가능한 접이식 스탠드 기능을 갖추어서요. 촬영, 영상통화, 문서 작업 등 다양한 환경에서 최적의 시청 각도를 제공합니다. 알루미늄 바디와 힌지는 내구성이 뛰어나며 안정적인 기기 지지 역할을 하고 깔끔한 디자인이 프로 제품군과의 시각적 조화도 뛰어납니다. 2. 총 240W 고출력 젠 충전기입니다. USB-C 포트 하나에서 최대 140W 출력을 제공하고요. 5개 포트가 100W를 공유하여 동시 최대 6대 기기 충전이 가능합니다. USB PD 3.1 QC 5.0, PPS 등 다양한 고속 충전 프로토콜을 지원해서요. 아이폰, 맥북, 삼성, 샤오미 스마트폰 등 대부분 기기를 빠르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컴팩트한 젠 설계와 LED 디지털 디스플레이 탑재해서요. 각 포트 출력 상태를 실시간 모니터링할 수 있고요. 사용자의 편의성과 안전성을 동시에 끌어올립니다. 고효율 냉각 설계와 과전압, 과전류, 단락 방지 기능 갖췄습니다. 9가지 안전보호 기능이 내장되어 장시간 사용 시에도 안정적인 전원 공급이 가능합니다. 3. 에세저 신제품 슬림 PD 100W 보조 배터리입니다. 베이스어스 블레이드와 흡사한 디자인 갖춘 제품입니다. 슬림한 두께를 보여주는 보조 배터리인데요. 2만 mAh 용량의 PD 120W 지원하며 단일 PD 100W 지원합니다. USB-C와 라이트닝 케이블 빌트인 형태로 제공하고요. 추가로 USB-A 2개, USB-C 2개 포트 제공하네요. LED 디스플레이 통해 배터리 잔량과 출력 속도 확인 가능합니다. 아직까지 구형 애플 제품을 쓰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요. 내장 라이트닝 케이블 제공도 좋은 선택이기도 합니다. 별도의 케이블을 가지고 다니지 않고 내장 케이블로 제공하기 때문에요. 케이블을 따로 챙겨야 하는 일이 없이 편하게 쓸 수 있어 좋습니다. 비교적 PD 출력 속도와 배터리 용량 감안해도 가성비 괜찮은 제품입니다. 4. ARGB를 지원하는 그래픽카드 지지대입니다. 그래픽카드가 점점 커지고 무거워지고 있기에요. 슬롯에 정확히 지탱하지 못하는 부분은 개선해주는 제품입니다. 최근엔 여러 기능을 탑재한 지지대도 다양하게 선보이고 있습니다. 해당 제품은 ARGB를 기본 지원을 하며 옵션에 따라 온도 측정도 제공합니다. 단순히 그래픽카드 지지대 역할뿐만 아니라 온도 측정까지 제공해서요. PC 내부의 온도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높이 최대 122mm까지 지원하고 있어 대부분 메인보드 호환됩니다. 5V 3핀에 연결하면 ARGB를 지원하는 경우 바로 사용 가능하고요. ARGB를 지원하지 않는 보드라면 컨트롤러 연결 후 사용 가능하겠네요. 안정적인 그래픽카드 지지를 위해 많이 이용하는 지지대입니다.
5. 두루두루 사용하기 좋은 전동 삼각대 헤드입니다. DSLR부터 미러리스, 스마트폰과 액션캠까지 두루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용 리모컨을 제공해 원하는 조작도 수월하게 지원하고요. 360도 회전과 수직으로 70도 각도 조절 지원합니다. 보통 이런 전동 방식의 회전 헤드는 다양하게 쓰이는데요. 파노라마 사진이나 영상 촬영할 때 사용하고요. 타임랩스를 촬영할 때 특히 요긴하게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범용 액세서리 호환 가능하며 원격 리모컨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OLED 디스플레이 채용, 세팅과 모드 변경, 셔터 릴리즈 버튼까지 채용되었고요. 영상 촬영에 필요한 촬영 버튼까지 갖추고 있어 활용 좋은 제품입니다. 6. dual 화면 구성으로 운전자를 편하게 해주는 HUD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보통 유리반사 형태만 제공하거나요. 대시보드에 올려두고 사용하는 제품군으로 나뉩니다. 해당 제품은 하나의 HUD의 대시보드형과 유리반사 형태까지 제공합니다. 선명하고 또렷한 속도계를 기기에서 직접 볼 수 있습니다. HUD 제품의 경우 운전 중 전면을 응시하면서 운전하며 속도를 확인할 수 있기에요. 불필요한 속도를 보기 위해 계기판을 보거나 하는 행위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좀 더 안전운전이 가능하게 도와주는 보조 역할을 하죠. 여기에 유리반사와 본체 동시에 속도가 출력이 되기 때문에요. 운전 중 편리하게 현재의 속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본체에는 RPM이나 게이지, 그래픽 정보까지 제공을 하고 있네요. 7. DC 12V 전용 상품과 24V 트럭까지 이용할 수 있는 옵션 구분되어 있습니다. 차량용 멀티 올인원 인버터 제품 소개해드려요. 최대 출력 200W까지 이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요. 전기차가 아닌 내연 차량에서 손쉽게 전자제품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본체에는 AC 범용 콘센트 3개, USB 6개의 포트 제공하고요. 2개의 시거단자를 제공해 동시에 많은 기기 충전 지원합니다. LED 디스플레이로 출력 정보 제공하고요. Intelligent cooling 시스템으로 안전하게 보호 제공합니다. AC 최대 200W 출력으로 차량에서 대부분의 전자제품 충전 무난하고요. 여기에 6개나 되는 USB 출력 단자를 제공해 확장성도 높습니다. 여기에 차량용 전용 제품의 경우 시거 충전잭을 제공하기 때문에요. 시거 단자도 추가로 제공해 부족함 없이 두루두루 사용하기 좋겠네요. 8. 프리스타일 디자인의 썬딜 빔 프로젝터입니다. HY300 시리즈가 인기가 많은데 흡사한 디자인을 채용한 모델입니다. Native 1080p, 안드로이드 13 OS 탑재, 270도 회전 지원해서요. HY 시리즈보다 더 나은 스펙 갖추고 있네요. 여기에 450ANSI 지원의 화질이나 밝기면에서 더 개선된 모델입니다. 3W 스피커 채용했으며 자동 keystone까지 지원해 사용하기 간편합니다. 전반적으로 HY300 시리즈보다 개선된 스펙 보여주고요. 빔 프로젝터 전문 브랜드답게 기능적인 측면도 괜찮습니다. OS 업그레이드가 거의 불가능한 HY 시리즈에 비해 안드로이드 13으로 최신 OS 탑재하고 있다는 점에 구동 성능도 좋아졌습니다. 가성비적인 면에서 보면 꽤나 괜찮아 보이네요.
9. 자동 쓰레기통 중에서 가장 인지도 높은 제품이죠. 알아서 쓰레기 봉투를 밀봉해주는 토우뉴 T1S예요. 현재도 두 개를 사용하고 있을 만큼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제품입니다. 전용 비닐팩을 가지고 간편하게 교체도 가능하기 때문에요. 손으로 일일이 쓰레기 봉투를 밀봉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동 센서를 통해 쓰레기통 뚜껑이 열리면 쓰레기를 버리고요. 쓰레기통에 쓰레기가 꽉 찼다면 전면에 있는 버튼을 길게 눌러만 주세요. 알아서 쓰레기 봉투를 밀봉해주고 밀봉된 봉투를 꺼내면 알아서 바람을 불어 쓰레기통에 딱 맞게 새로운 봉투를 펼쳐줘요. 하나의 쓰레기 봉투 팩으로 20번 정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15.5리터 공간을 제공해 20리터 재활용 봉투의 옆으로 돌려 2개 정도 넣을 수 있습니다. 전용 쓰레기 봉투 판매하는 곳들이 많아 쉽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10. 다양하게 활용하기 좋은 LED 조명이에요. 샤오미 미지아 LED 무선 조명으로써요. 책상 위에서 간이 조명으로 사용하기도 좋고요. 헤드 분리형으로 집게발을 장착해 여러 곳에 고정해서도 써보세요. 또한 직접 들고 플래시 대용으로도 사용하기 좋습니다. 보통 이런 형태의 제품은 간접 조명으로 많이들 이용하는데요. 침대 주변에서 사용하기 딱 좋은 디자인 보여줍니다. 2000mAh 배터리 탑재해 밝기 10%에서 최대 40시간 사용 가능합니다. RA90 수준으로 색조명도 왜곡된 수준이 아니기 때문에요. 편안한 조명으로 사용하기 나쁘지 않은 모습 보여줘요. 5000K부터 2700K까지 4단계 조절 가능합니다. 형광등보단 이런 제품으로 간접등 형태로 여러 개 이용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눈의 편안함이나 무선으로 공간 활용까지 뛰어나 두루 사용하기 좋습니다. 11. 샤오미 올인원 로봇 청소기와 거의 흡사한 스펙의 제품이네요. JONR P10 프로 올인원 로봇 청소기입니다. 가격 저렴한 금액대의 올인원 형태의 제품입니다. 8000파스칼 흡입력 갖추고 있고 샤오미 미홈앱 지원합니다. 확장형 물걸레 시스템 탑재했고 airflow roller brush 채용했습니다. 라이다 센서 탑재해 효율적인 청소 도와줍니다. 자동 물걸레 세척과 열풍 건조 기능도 제공하고요. 4리터 물탱크로 한 번에 여러 번 물걸레 청소 가능합니다. 또한 카펫 청소 시 자동 물걸레 리프팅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서요. 현재 가격대의 올인원 로봇 청소기 중에선 기능면에서 꽤나 훌륭합니다. 가격대를 고려했을 때 상당히 괜찮은 스펙 갖춘 JONR 로봇 청소기입니다. 12. 로봇 청소기로 유명한 IMOU 제품인 태양광 보안 카메라예요. K 해상도 지원하며 5000mAh 대용량 배터리 채용했고요. 보안 카메라 자체에 내장 태양광 패널을 탑재하고 있어서요. 자체 태양광으로 충전하며 작동할 수 있는 구조 갖췄네요. 보안이 필요한 여러 환경에 거치하여 사용하기 좋습니다. IP66 방수 등급 갖췄고 풀 컬러 야간 투시경 기능 갖췄습니다. 5000mAh 배터리를 통해 최대 120일간 사용 가능하고요. USB-C 통해 고속 충전도 지원합니다. 배터리 모니터링 가능한 전용 앱 지원하고 있어서요. 모니터링이 가능하며 배터리 사용량 조절도 가능합니다. 여기에 2W급 태양열 판넬 제공해 배선 없이 설치해서 사용해보세요. 보안 카메라 설치할 때 전기를 끌어와야 하는 불편함 있지만요. 간편하게 태양열과 USB-C 포트로 편하게 이용해보세요.
13. 요즘 많은 브랜드에서 출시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베이스어스 카플레이 박스 제품입니다. 유선만 지원하는 차량 카플레이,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네요. 참고로 안드로이드 오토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디자인도 좋고 만듦새도 우수한 형태의 외형 갖추고 있네요. Plug and play 방식으로 차량 USB 포트에 연결만 하세요. 유선만 지원하는 차량 카플레이를 무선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Voice assistant, dual screen, 설정 및 내비게이션, 음악, 전화 모두 이용 가능하며 차량 시동과 함께 자동으로 켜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비슷한 제품군들이 많고 저렴한 모델도 많은 제품입니다. 유선 카플레이를 지원하는 차량에서만 사용 가능합니다. 14. 가로 형태의 멀티 도킹 스테이션이 아닌 수직형 제품입니다. 모니터, 맥북, 맥미니, 일반 노트북을 비롯해서요. 다양한 제품을 수직 형태로 거치하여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도킹 스테이션으로 갖출 수 있는 모든 기능 갖추고 있는데요. HDMI, USB-C, USB-A, 이더넷 포트, SD TF 카드 슬롯 제공합니다. 여기에 후면에 NVMe SSD 슬롯도 갖추고 있기에요. 외장하드 기능까지 갖춰 올인원 형태로 사용하기 좋도록 구성되었습니다. 다양한 두께의 device 거치 가능하도록 유동적인 그립 디자인 갖췄습니다. 책상 위를 깔끔하게 만들어주는 대표적인 제품이기 때문에요. 부족한 포트를 활용할 때 덕지덕지 케이블이 지저분할 수밖에 없는데요. 깔끔한 수직형 도킹 스테이션에 거치한 후 다양한 포트 활용해보세요. 공간 활용과 거치 기능, 그리고 깔끔한 책상 공간까지 만들어줍니다. 15. 일상생활용품으로 꼭 필요한 필수 제품이죠. 4V 끝판왕인 웍스 전동 드라이버입니다. 샤오미를 비롯해 다양한 브랜드 제품들이 많은 시장이기도 합니다. 브랜드를 보고 선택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샤오미 추천을 많이 하는데요. 이 분야에서 끝판왕이라 평가받는 모델로 웍스 제품입니다. WX242 모델로 4V 중에서 가장 좋은 성능과 기능 갖춘 모델입니다. 7단 토크로 노트북, 시계, 안경, 스마트폰과 같은 미세 작업부터요. 드릴, 나무, 가성에서 못을 박을 때나 일반적인 환경까지 대응합니다. 4V 제품으로 휴대성도 좋고 다양한 비트 제공에 웬만한 작업 다 가능합니다. 전원 슬림 버튼 채용, 안정적인 그립감, 비트가 빠지지 않도록 퀵척 채용 등 정방향과 역방향 스위치로 간편하게 작동하고요. 자동으로 작동 시 LED 플래시 가동되어 어두운 환경에서도 사용하기 좋습니다. 장점이 참 많은 모델이며 4V 제품 중 가장 좋은 스펙 모델입니다. 16. 레노버 샤오신패드 플러스 12.7인치 태블릿입니다. 12.7인치 제품으로 글로벌 롬 적용된 상품입니다. 디멘시티 7050AP 탑재되어 있고 갤럭시 S9 FE 수준과 비슷한 성능 갖췄습니다. 샤오신패드 프로 12.7인치보다 저렴한 금액 유지하고 있고요. 고사양의 태블릿이 아닌 큰 화면이 필요하시다면 이 제품도 꽤나 괜찮습니다. 와이파이 6 지원, 블루투스 5.1 JBL 쿼드 스피커 돌비 애트모스 지원합니다. 3메가와 8메가 카메라 탑재되어 있네요. 1200mAh 배터리 탑재, pogo pin 장착되어 전용 키보드 장착도 편리합니다. 대화면의 안드로이드 기반 태블릿 중에선 가성비 현재로선 좋습니다. 특히 12.7인치라는 큰 화면으로 영상 시청에 탁월한 가성비 보여줍니다.